초반 3개월은 네, 그만 갈까 그만할까. <laughs> 초반에 여기 들어와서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제 페이스를 유지를 못하고 무리를 한번 했었어요. 뜨거운 여름날에 5층까지 물 배송을 하고 내려오는데 앞이 검해지더라고요. 열이 머리에 차가지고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수원에 사는 37살 직원태라고 합니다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대표님. <laughs> 어쩌다가 생수하시게 되신 거예요?
솔직히 말해서 돈 때문에 했죠. 사실은 사정이 있긴 한데 사업하다가 본청이 좀 잘못돼서 대금을 못 받는 관계가 돼서 돈이 좀 급하다 보니까 저도 똑같이 유튜브 보고 김이화 팀장님 통해서 들어온 거거든요.
생수는 검색하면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
네.
왜 저희 쪽을 선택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네. 사실 면접을 한 두세 군데 보고 그 다음 한배업에 간 건데, 면접 보러 간 데는 다 뭐 자기들 차 무조건 타야 된다, 돈을 얼마 내야 된다, 돈 얘기만 하니까 믿음이 안 가서 한배업 갔는데 면접 보러 오기 전부터 정말 열심히 할 자신이 없으면 오지 마라, 생수가 보통 힘든 일이 아니다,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말씀해 주신 데가 없어갖고 가서 면접 보는데도 체계적이고 말씀하시는 게 또 와닿고 해서 한배업에서 일하게 됐어요.
맞아요. 저희는 항상 하시는 말씀이 군대 다시 간다 생각하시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.
네.
진짜 그 정도로 체감하셨어요?
초반 3개월은 네, 그만 갈까 그만할까. <laughs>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초반에 3개월만 참아라, 네, 참으면 할 수 있다. 지금은 너무 좋아요. 워라밸도 괜찮고 벌이도 괜찮고.
그럼 몇 시에 출근하셨다가 퇴근하시는 거예요?
한 3시 반부터 배송을 시작하면 보통 9시, 10시면 들어갑니다. 네.
고민이 많은 아파트인데 어떻게 제일
네. 어플에 상세하게 잘 나와 있어서.
근데 여기가 지상주차 아파트인 것 같더라고요.
네.
이런 데는 주차하기 되게 힘들지 않아요?
지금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엄청 넓어서 좋은 편이에요.
그럼 만약에 협소한 곳에 있으면 어떻게?
새벽에 일하는 그 장점이 새벽에는 주차하기가 편해가지고, 예, 차가 안 돌아다녀.
차는 자차이신 거예요?
예, 자차입니다.
그럼 옆에 이렇게 그냥 해놓은 선생님이 옵션 선택하신 거예요?
생수하시는 분들이 저거 편하다고 하셔서 처음에 했을 때는 문 하나짜리 차로 했었는데 차를 저거로 바꾸고 나서 퇴근하는 시간이 많이 달라졌어요. 양옆에 앞뒤 다 열리고 뒤에.
처음 딱 하셨을 때 가장 힘들었던 게 어떤 점이셨어요?
네. 생수를 들면은 끈을 들다 보니까 마디가 굉장히 아팠어요. 저는 손가락 마디랑 팔꿈치 좀 아픈 거 빼곤 없었어요. 근데 이게 처음에 제가 욕심을 부려서 아픈 거지, 두 개씩만 들고 배송을 하면은 안 아팠을 텐데, 제가 영상 보고 따라하겠다고 막 네 개씩 드는 연습도 하고 초반에 무리를 해서 아팠던 거고, 아마 두 개씩 했으면 안 아프지 않았을까.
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지금 7개월 차 됐습니다.
아, 그 3개월 지나신 지 얼마 안 되셨군요.
네.
근데 저는 아까 상차하시는 거 보고 베테랑이시구나 이 생각했거든요.
어, 사실 긴장을 했는지 상차가 망했습니다.
네.
먼저 나가는 집을 나중에 싣고 나중에 나가는 집을 밑에 실어야 되는데,
그럼 더 늦게 퇴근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오늘 일찍 나와서 일찍 들어갈 것 같아요. 오늘은 8시 전에 들어갈 것 같아요.
탑차 보니까 거의 생수로 가득 차던데 오늘 몇 집 정도 가시는 거예요?
네. 오늘은 92가구 갑니다. 저는 이제 수원 쪽을 많이 타서 빌라를 많이 타는데, 보통 1시간에 15가구에서 많이 빠지면 24가구, 5가구 이렇게 빠지니까.
빌라면은 엘리베이터 없는 건 낫지 않나요?
네. 네. 근데 저는 엘리베이터 없는 게 훨씬 좋아요.
어, 왜요?
초반에는 엘리베이터 있는 게 좋았는데 몸이 이제 적응하다 보니까 계단도 이제 적응되고 아무래도 빨리 끝나서 워라밸을 챙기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돼서
초반에 가장 못 벌었을 때는 어느 정도 버셨어요?
한 달 기준으로 딱 따졌을 때 560 정도 받았어요.
진짜 많이 버셨어요.
<laughs> 네.
와. 그럼 지금은 어느 정도?
지금은 평균 700 정도 벌고 있어요. 더 벌고 싶은데, 예,
네. 롱런 하셔야 된다면은 조금 몸을 아끼시는 게
그쵸. 어디 가서 500 벌어요. 500 벌기도 힘든데, 네, 700이면 감사해야죠.
몸이 되게 힘든 일이잖아요. 몸이 힘들기 시작하면은 되게 예민해지잖아요. 그런 게 진짜 전혀 없으시네요.
네, 전혀 없어요.
어떤 거에서 그렇게 만족감이 높으셨는지.
힘들어도 한 달 정산일 때 이제 들어오는 급여를 보면 행복하죠. 아, 금융치료 엄청나죠, 금융치료.
나중에 아이가 커서 용돈을 달라 그래도 자기 친구들보다 훨씬 더 많이 받을 것 같아요.
목표가 있어갖고
목표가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?
초반에는 5년 안에 1억을 모으자였는데 벌이가 괜찮아지다 보니까 5년에 2억까지 모을 수 있을까? 한번 해볼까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목표는 크게 갖고, 네.
그렇죠. 이루실 것 같아요.
<laughs>